치어리더가 제가 알기로는 단순히 춤만 추는 게 아니라 다양한 역할을 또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치어리더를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어떻게 하지?
음,
이렇게 궁금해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치어리더가 정확하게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치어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음. 어, 치어리더는 경기장의 꽃이라고 불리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진짜 자기 관리도 되게 필요하고 웬만한 열정 없이는 솔직히 하기 힘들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아,
또 약간 어떻게 보면 제가 방송을 많이 나가고 해서 치어리더가 알려지고 직업적인 부분으로 인정을 받으면서 여러 친구들이 이제 많이 하고 싶다고 들어오거든요.
음, 네, 네.
면접도 보고 일단은 이제 직업 면접을 보고 이제 대화를 하면서 이제 이 친구의 또 숨겨진 끼도 보고 면접을 통해서 이제 아, 이 친구 너무 괜찮다. 그리고 사실 옛날에는 평균 키가 백칠십을 넘었어요.
음,
근데 지금은 이제 키도 많이 낮아졌고, 네, 요즘은 좀 본인만의 매력이 더 큰 친구들 위주로 뽑고 있는 추세여가지고 좀 더 하고자 하는 친구들이 더 폭이 넓어졌죠.
어, 그렇더라고요. 네, 네. 아,
그리고 치어리더는 이제 뭐 마냥 춤만 추고 공연을 하는 게 아니고 경기장에서 좀 더 경기를 집중해서 보고 또 재밌게 볼 수 있게끔 이벤트도 많이 준비를 하고 그리고 팬들과 호흡을 하는 거죠.
음, 어,
팬분들이랑 이제 같이 따라 댄스라든지 뭐 열광 응원 같은 거를 같이 하고 뭐 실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뭐 선물도 많이 나눠드리고 있죠. 스포츠에 관람을 좀 더 재밌게. 그리고 이 직업이 저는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경기장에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행사도 많이 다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뭐 어디 축제나 뭐 그런 곳 있으면 공연 행사라든지 군부대도 한 번씩 가기도 하고, 네, 가서 또 그분들 힘을 또 실어주기도 하고, 그리고 체육대회, 기업 체육대회 같은 데 가면은 이제 저희가 응원단장이 돼서 각 팀의 응원단장이 돼서 그 체육대회를 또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재밌어요.
네. 아, 공부대요? 웬일이에요? 아, 네. 아, 네. 네.
되게 매력적인 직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린 친구들한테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진짜 어렸을 때 꼭 한 번은 해봐도 좋을 것 같다고, 후회할 일은 아닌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음,
근데 내 열정이 없으면 안 되냐 하는 거는 직업성으로는 많이 인지도도 쌓고 이미지도 많이 좋아졌지만 아직까지는 이제 월급을 받는 친구들이 몇 명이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경기장 뛰는 페이를 이제 합, 합쳐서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월급식으로 받는데 사실 뭐 이렇게 코로나십구나 뭐 문제, 약간 좀 불안정한 것도 있고 그 속에서 이제 저는 여기서 일을 이렇게 몇 년 동안 오래 하는 친구들한테는 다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
아, 네.
겉모습만 보고 들어왔다가 못 버티고 나가는 친구들이 많죠.
네. 아,
연습도 그만큼 뒤에서 엄청나게 많이 하고 그리고 자기 관리도 좀 잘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약간 일반인은 아니고 연예인도 아닌 그 중간이라고 할까요?
네. 네. 음,
그래서 좀 더 이미지 관리나 책임감이 생기죠.
경기도 많이 다니시고 행사도 많이 다니시잖아요. 그럼 이제 무대를 많이 뛰시는데 어떻게 몸 관리를 하시는지.
근데 사실 저는 이 질문 진짜 많이 하거든요. 몸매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뭐 건강 관리 어떻게 하세요?
아,
질문 많이 하는데 사실 관리는 안 해요.
네. 안 하신다고요?
근데 이제 서른이 되고 영양제는 먹어요.
네. 영양제는 드신다고요?
네, 그리고 일하는 것 자체가 워낙에 유산소 운동이기 때문에 그리고 연습도 저희가 쉬는 날은 거의 다 연습을 하다 보니까 그걸로도 난 충분히 운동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진짜 사람들이 싫어하세요.
네. 네.
이 질문과 이 대답을 정말 싫어합니다.
아,
그리고 몸매 관리는 사실 제가 살이 진짜 안 찌는 체질이에요.
아, 네.
그리고 그 기초대사량이 일반 웬만한 남자들보다 더 많이 나와서 저는 세 시간에 한 번씩 배가 고프거든요.
아, 네. 네.
아, 이거일 수도 있겠다. 햄버거, 피자, 치킨을 제가 시켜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 인스턴트를요?
네. 그냥 있으면은 먹는데 안 좋아하고 저는 무조건 밥.
아, 네. 네. 밥.
밥을 많이 먹어요.
아,
밥이랑 물만 있어도 밥에 물 말아서 먹을 정도로 김치 하나만 있어도 밥 잘 먹고.
네.
아, 쌈 좋아해요, 쌈.
쌈이요?
상추에, 상추랑 쌈장만 있어도 밥 두 공기 먹을 수 있어요.
아, 의외시네요. 저는 굉장히 막 치맥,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진짜 한 번씩 있으면 먹고 제가 진짜 안 찾아 먹어요. 그리고 저는 밥을 맛있게 먹으려고 군것질 안 해요.
아,
그게 저는 어, 이걸 것 같아요. 맞죠? 답이. 밥을 먹고 이런 막 간식을 막 먹잖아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세 시간 뒤에 저녁이 맛이 없을 것 같은 거예요.
네. 아,
군것질을 하면. 그래서 저는 밥을 맛있게 먹으려고 군것질을 잘 안 해요. 아, 저 할머니랑 살아서 <laughs> 그런가 봐요.
네.
할머니랑 살다 보니까 좀 입맛도 약간 할머니고 가리는 것도 하나도 없어요.
네. 아, 아,
편식 절대 안 하는 거 없어요.
아, 네.
그나마 못 먹는 게 홍어. 홍어는 제가 좀 잘 못 먹고 나머지는 진짜 다 잘 먹어요.
아,
그리고 건강 관리는 이제는 좀 영양제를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종합 영양제 같은 거 먹고 있고, 그리고 약간 저는 나는 아프면 안 돼라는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여기 박아놓고 살아가지고 진짜 안 아프거든요, 그러면.
네. 네. 아,
진짜 일 년에 한 번씩은 좀 하루 정도는 진짜 아픈 게 팍 터지는 날이 있거든요.
네.
진짜 거의 응급실 갈 정도로 엄청 아파요. 일 년에 한 번 정도.
아,
근데 저는 진짜 제가 아파버리면은 이게 회사도 잘 안 돌아가고 이게 스포츠 쪽도 이게 올스탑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그렇게 마인드를 난 아프면 안 돼 생각을 하다 보니까 진짜 안 아프게 돼요.
그렇죠. 음,
이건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근데 저도 사람인지라 일 년에 한두 번은 크게 아파요.
네. 아, 몸살이요?
몸살. 음, 그럴 때는 링거가 직방이더라고요.
아, 영양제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이렇게 꽂아서.
수액, 수액이 진짜 진짜 좋.
아,
사람들이 너는 언제 쉬어? 막 이래요.
어, 맞아요.
근데 진짜 바쁠 때는 일 년에 쉰 게 진짜 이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
음,
그리고 진짜 출근도 많이 하고 연습도 하고 경기는 경기대로 뛰고 또 비어있는 날은 제가 이렇게 서울 스케줄도 막 해야 되고 방송도 해야 되고 오히려 진짜 제 기, 기본적인 스케줄이 많다 보니까 방송을 못 잡을 때도 있어요.
음, 아,
스케줄이 안 돼서 방송을 못 가거나 우선순위는 일단 경기이기 때문에 스포츠 제 본업에 충실하면서 또 외적으로 스케줄을 하다 보니까 진짜 쉬는 날이 없는 것 같아요.
프로시네요.
<laughs> 근데 쉴 때는 또 안 쉬어요, 잘.
네. 음, 왜 안 쉬어요?
쉴 때 쉬면은 좀 아프더라고요.
쉴 때 쉬면 아프다고요?
네, 그러니까 너무 바쁘게 살다가 그 하루 뭔가 이게 긴장을 놓아버리면 아파요.
네. 아,
그래서 뭐 차라리 밀린 일을 하던 병원을 아예 투어를 하던지 그런 식으로 강아지를 차라리 산책을 시키고 뭐든 하루를 좀 쓰고 자기 전에 좀 쉬는 편.
네.
막 진짜 네일샵 갈 시간도 없고 뭐 병원도 뭐 피부과나 치과나 이런 것도 막 갈 시간 없고 강아지 케어하기도 바쁘니까 그래서 그걸 쉬는 날 좀 다 하다 보면은 하루가 진짜 빨리 가더라고요.
음, 네. 아.
음.
복근 그때 저는 보고서 깜짝 놀란 게, 어, 이거 남자 복근인데 싶었어요. 그 운동법 한 가지만 좀 추천해 주실 수 있어요?
치어리더 일을 시작할 때 윗몸 일으키기를 시켰어요, 거기서.
네. 윗몸 일으키기를요?
네.
네.
그 회사에서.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진짜 다섯 개도 힘들고 힘들잖아요.
예, 예.
알도 배기고 이랬는데 그걸 맨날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편해진 거예요. 이렇게 계속 올라오다가 심심해서 이제 막 비틀었거든요, 이렇게.
네. 네.
그 비트니까 이게 가로복근이 생기더라고요.
아, 그쵸. 좌우로 이렇게.
네, 그래가지고 사실 그 이후로 복근 운동을 안 하는데 한 번 생긴 근육이 안 없어지더라고요.
예. 네. 안 없어진다고요?
네.
야.
그리고 제가 막 살이 팡 찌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살이 찌면 진짜 턱이랑 배만 쪄요.
네.
제가 한 번 살이 쪘을 때가 두 번 있어요.
네.
그게 빙수미 간장게장.
간장게장. 네.
그 집에 시켰었을 때 진짜 밥도둑이잖아요. 그래서 밥을 한 번 먹을 때마다 세네 공기씩 먹게 되는 거예요.
어, 그쵸.
근데 그때 한 번 오 킬로그램가 빡 찌더라고요. 또 한 번 대박 쪘었을 때가 설빙. 설빙에 제가 빠져가지고 인절미 빙수에.
어.
근데 거기에 이제 연유를 많이 뿌려서 먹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거를 진짜 너무 푹 빠져가지고 한 달 동안 매일 빠짐없이 한, 한 개 아니면 두 개씩을 매일 먹었거든요.
네.
육 킬로그램가 쪘어요.
키로가요.
그 연유살이 찌더라고요. 연유를 많이 먹으니까.
네.
그래서 그 이후로는 별로 뭘 밥은 진짜 많이 먹어도 살이 잘 안 찌고.